스킨스쿠버, 스쿠버 다이빙이라고 하죠. 탄다. 불을 할 때는 아래층에 가세요. 색깔 보이시나요? 예술인데? 제일 마지막으로 들어가나 봐요. 긴장돼? 아, 도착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스킨스쿠버, 스쿠버 다이빙이라고 하죠. 오늘 체험해 보려고 체험 다이빙 신청을 했는데 호텔 앞에서 무료로 픽업 해줘가지고 머나먼 곳까지 한 삼, 사십 분 왔나? 많이 피곤해요. 많이 피곤한데 아, 아침에 계속 늦잠 자다가 일찍 일어나려니까 힘드네. 저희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여러 팀이 있어가지고 저희는 이제 신청한 게 어, 자격증 뭐 강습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무자격증으로 체험 다이빙을 할 수 있는 거를 신청을 해가지고 뭐 따로 별도의 뭐 복잡한 교육이나 등록 없이 그냥 바로 강사님 따라서 일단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팀 장렬인데? 아. <laughs> 여러분, 투어 갈 때 전날은 일찍 자세요. 늦게까지 놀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음, 여기는 항구고요. 찰롱 항구라고 써져 있네요. 당연히 이제 저희는 여기서 하는 게 아니라 배를 타고 섬까지 가니까 근데 항구로 와야겠죠? 여기 그리고 빠통에서는 좀 멀어요. 거리가. 지도를 봤는데 애초에 빠통과 반대 방향이기도 하고 이거 트럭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중구난방으로 타는구나. 밀고 들어가.
Сейчас, если не вместимся, дождемся следующий.
영화에서만 봤던
Мажор. Мажор.
강, 강사님.
네네.
여기 사세요? 네. 어, 얼마, 얼마나 됐어요?
Вчера на Кирге было потрясающе, двадцать два градуса по кругу. Не, не, это вообще не моя история. Разговаривать я начал минут десять назад.
가자. 아, 또 이 항구 도착해가지고 배 타는 곳까지, 선착장까지 이제 잠깐 탔고요. 한 일, 이 분? 벌써 배를 타네, 바로. 어, 미끄럽다. 조심. 다이빙 하러 온 사람들도 있고 여기서 아마 섬 투어 가는 사람도 이렇게 출발을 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단체 관광객도 많이 보이고 보트에서는 신발을 벗고. 사람 진짜 많네. 와, 여기 다 스쿠버통 장비. 아, 벗었으니까 되게 대충 벗어나야 되네. 탄다. 저희 팀만 가는 게 아닌가 봐요.
음, 이 층, 오, 안락한데 나름? 되게 크고. 아, 이게 그래서 배가 멀미가 심하다고 멀미약을 다 돌아다니면서 챙겨주시는 모습이에요. 저도 하나 먹었고요. 와우. 한국인이 굉장히 많네. 되게 재밌네요. 규칙들이 있어요. 배에서 구호를 할 때는 아래층에 가서 해야 되고 바닥에 가서
웨이트 벨트 잡고 앞으로 그냥 크게 걸어 들어가시는 거예요.
걸어서.
좀 이따 한 번씩 해볼 거예요. 다 한 번씩 시킬 거예요.
네.
들어가면서 한번
아, 벗겨질까봐.
들어갔다가 바로 수면을 뜰 건데 수면으로 뜨면서 한 번 더 벗겨져요. 그래서 마스크는 항상 수면에 들어갔다가 올라올 때.
아, He's Jamal from
From Colorado.
Colorado, yeah, right. Please say something about uh, what is good about scuba diving.
Well, actually, you feel weightless. You experience a different world, you know, and you count your breath and you take account of everything that's around you.
Different world.
It's a very nice feeling.
He's very good at scuba diving. He has a license too.
I don't know whether I'm good or not, but I've done quite a few of them.
<laughs> Yeah. <laughs> 옷 입었습니다, 옷. 제가 근데 들어가면은 사실 제 카메라로 영상을 못 찍으니까 어, 강사 선생님께서 최대한 그래도 찍어주신다고 했는데 한번 편집해 보겠습니다. 어떻게든 이어붙여서. 어, 다 도착했나? 배가 멈췄는데? 우와. 우와. 물 색깔 보이시나요? 아, 예술인데? 와, 이게 보정을 하나도 안 했는데 저 색이야? 와, 진짜 예쁘다. 이 근처에서 이제 배가 멈추는 걸 보니까 여기서 하려고 하나 봐요. 다들 준비하고 있고, 저기선 벌써 시작하신 분들도 있고, 스노클링 하는 건가? 입수 장면을 좀 찍어보고 싶은데 잘 찍힐지 모르겠습니다. 어디까지나 우리 강사 선생님께서 얼마나 잘 찍어주시냐에 따라서 제가 좀 부탁을 드려놨으니까. 어, 아주 분주한 아래층 지금 상황인데, 먼저 뭐 자격증이 있고 잘하시는 분들부터 입수를 하고, 저희 같은 초심자 체험 다이빙은 제일 마지막으로 들어가나 봐요. 아, 오리발. 긴장돼? 긴장 안 되지? 뭐야, 이거 산소통 하고
오리발 Wait, wait.
오리발까지?
Wait.
아, 이게 무게추.
무시 안에 들었어. 여기 여기 차들 다는 거 있잖아.
아, 완전 방전됐습니다. 두 번째 다이빙까지 마쳤는데 어, 되게 재밌긴 한데 피곤해요. 어, 엄청 피곤하네. 이 와중에 세 번째 다이빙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저희는 이제 이따가 식사도 준다고 하는데 밥도 지금 요리하는 냄새가 엄청 나고 있거든요, 저 안에서. 아, 점심 식사도 뷔페식으로, 뷔페식이라기보다는 한 다섯 가지 종류의 요리가 준비가 돼 있더라고요. 지금 완전 엉망진창으로 담았는데 배가 많이 흔들려서. 뭐 이게 국, 국도 있어. 쑥도 있는데 우리나라 조개탕 맛? 맛있네. 요리를 직접 해요, 이 안에서. 에너지를 소모하고 나서 먹으니까 더 맛있다. 맛있지? 밥을 잘해. 직접 요리하는데. 아, 잘 자네. 물론 저도 엄청 잤습니다. 아, 좋네.